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대원전선, 전력설비 대장주였던 대원전선이 고점 찍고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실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대원전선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지금 이 전망이 어떤지를 토대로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홀딩이 가능한 시점인지, 홀딩이 가능하다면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확실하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가 고점 오천오백 원대까지 올라간 이후에 주가가 빠지고 있기 때문에 걱정이실 텐데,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 대원전선에 대해서 주가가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주가가 눌리는 동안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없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지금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반등할 당시에 들어왔던 이 거래 대금들, 이 이탈이 없는 상태로 주가가 눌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이 고점 찍고 구리 가격이 빠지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 구리 가격에 발맞춰서 주가가 조정을 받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이 추가적인 구리 가격의 반등이 꺾인 시점이 아니기 때문에 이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거래 대금의 이탈 없이 이렇게 가격적인 조정만 받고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우선 제가 여러분들에게 구리 가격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는지 먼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구리 선물 가격 보시게 된다면 최근에 이렇게 고점을 찍고 조금 빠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보시게 된다면 아직까지 구리 가격의 우상향 그래프가 깨졌다고 보긴 어려운 시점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에이아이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발전하면서 전력 소모, 즉 구리에 대한 필요도는 계속해서 높아질 수밖에 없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구리 가격 상승은 당연한 사실이라고 받아들이셔야 되고요. 하지만 이렇게 구리 가격이 고점을 찍고 눌리고 있는 시점인 만큼 주가가 조정을 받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당연하게 받아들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 드렸던 부분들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 대원전선 전력설비 대장주로서 구리 가격에 대한 핵심 수혜주로 부각을 받으면서 저점에서부터 반등을 했지만, 이렇게 반등한 이후 구리 가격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대원전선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격적인 조정은 받고 있지만 지금 들어왔던 이 거래 대금들에 대한 이탈은 없고, 지금 구리 가격 역시 고점에서부터 조정을 조금 받고 있는 시점인 건 맞지만 아직까지 우상향 그래프가 깨어진 시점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에이아이 산업 발달을 토대로 구리에 대한 수요는 끊임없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사실상 확정이 되어 있는 지속 가능한 재료를 통해서 지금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조정에는 걱정하실 필요 없고 아직까지 홀딩 유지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이 이십일 이평선, 여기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십일 이평선까지 내려왔을 때 지지를 받는지 이 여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 이십일 이평선을 깨고 내려오게 된다면 삼천오백 원 위에서의 지지, 이까지를 마지막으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지지라인을 깨게 되었을 때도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 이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 여부를 확인하셔야 되는 거고요. 핵심적으로 구리 가격에 대한 우상향 그래프가 꺾이지 않았는지 지금 이 구리 가격에 대한 핵심적인 흐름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 매일같이 대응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매일같이 여덟 시 반부터 방송을 켜고 대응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는 절대 없고요. 앞으로 구리 가격에 대한 전망, 그리고 이 대원전선에 대해서 앞으로 이 팔월까지 핵심적인 일정들 제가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대원전선 지금 혼자서 대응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대원전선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링크와 함께 팔월까지의 핵심적인 일정들, 구리 가격에 대한 전망들에 대해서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대원전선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부터 혹은 주가 눌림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재료 분석 모두 끝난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알려드리고 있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 단타 종목 노브랜드 알려드렸죠. 알려드릴 때 오늘 신규 상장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에서 시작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 하시면서 단타 관점으로 제가 대응 도와드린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언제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월 이십삼일 오늘 장 전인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문자 주셨던 이백팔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보내드렸고요. 제가 지금 홈페이지 들어와서 로그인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경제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결국에 이 노브랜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삼만 오천 원 밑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시가 매수 이후 신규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장중에 칠십 퍼센트가 넘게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급이 확실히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 여러분들 물량의 호가가 변하지 않는 종목으로 알려드리면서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아홉 시부터는 여러분들이 매수 이후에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에 어려움을 겪으실 일도 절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매도 타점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 수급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되고 이렇게 단타 매수할 종목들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매매 기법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매일같이 단타 매매를 대응하기는 시간이 좀 모자란다 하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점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알려드리고 있죠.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이 정황에 대해서 모두 체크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 눌림 가격대 밑으로 주가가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낮고요. 재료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 에이치비엠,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고요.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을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기사가 노출이 되었을 때 국내 반도체 시장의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제 앞으로 저점에 있는 이 종목이 이렇게 핵심적인 재료들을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점에서부터 기사가 노출이 되었을 때 앞으로 이 반도체 핵심적인 섹터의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여기 보시게 된다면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재료들이 노출이 되었을 때 강하게 수급을 끌고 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수급에 대한 확인까지 모두 끝낸 상태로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스윙 종목뿐만 아니라 단타 종목들로 실제로 계좌에 수익을 찍어가는 이런 경험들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이 스윙 혹은 단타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스윙, 단타 모두 보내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거기 때문에 특히 최근에 매수를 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스윙 종목들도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